제 지인 중에 평양냉면을 참 좋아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저도 냉면을 참 좋아하는데 저랑은 레벨이 차이 날 만큼 훨씬 더 좋아하시는 분. 이분은 냉면을 어느 정도 좋아하느냐? 자, 이제 냉면집에 가셔서 냉면을 잘 드셨습니다. 계산하고 나오실 때 냉면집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을 부러워하는 분이, 이야, 이 사람은 냉면 먹을 수 있어서 좋겠다. 그만큼 부러워하는 사람. 여러분, 사랑한다는 게 뭘까요? 얼만큼 사랑하는 게 사랑하는 걸까요? 어디까지 사랑하는 게 사랑하는 걸까요? 우리는 오늘까지 한 달 동안 다소 추상적인 주제를 가지고, 추상적인 주제, 사랑이 꽃피는 나무, 좀 그렇죠? 가지고 생각했습니다. 사자성어라 하지만 그 사자성어가 아니죠. 자자로 끝나는 네 번. 그 네 자로 말을 만든다는 얘기도 아니고 그냥 없으면 굶자, 때리면 맞자, 죽이면 죽자, 자자로 끝나는 이 말도 거룩한 말이 아니겠는가. 정말 이런 마음이 있으면 우리 마음에 사랑의 꽃이 피는 나무와 같은 그런 은혜가 내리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으로 오늘까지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유명한 뮤직 캠프가 열렸답니다. 그러니까 음대생들이 어떻게 하면 음악을 좀 더 잘 배울 수 있을까 다 모였습니다. 음악 전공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제 첫날 강의를 합니다. 여기 모여있는 학생들의 모든 마음은 현을 하는 사람은 어떻게 활을 잘 킬 수 있을까? 건반을 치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건반을 잘 칠 수 있을까? 오직 어떻게 하면은 음악을 잘할 수 있을까? 그 마음뿐인데 소위 말하는 마스터 클래스라고 하죠. 여기 서 있는 대가가 대답해 줍니다. 첫째 날 강의의 그 주제는 듣는 거예요. 듣는 것. 왜 좋은 음악을 하고 싶으냐? 그러면 좋은 음악을 들어라. 듣는 게 중요하다. 리스닝. 음악을 하는 게 아니라 듣는 거다. 자, 첫째 날 강의가 끝났습니다. 둘째 날은 마스터 클래스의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오늘은 내가 마스터 클래스를 제일 큰 연주홀에서 하겠다. 큰 피아노가 필요하니까. 그 마스터 클래스에 참여한 학생들이 이제 아주 그냥 기대감에 불렀습니다. 야, 이제 드디어 이분이 멋들어지게 아주 연주를 하면서 우리에게 마스터 클래스를 가르쳐 주겠구나. 그 큰 연주홀에 이제 몇 명의 학생들이 마스터 클래스로 이렇게 모였어요. 근데 이 대가가 이제 피아노 건반을 열고 딱 건반 하나를 치더랍니다. 무슨 소리가 들리냐? 어디까지 들리니?
얼마 동안 길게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니? 학생들이 어안이 벙벙합니다. 다시 똑같은 음을 쳐줍니다. 다시 한번 들어봐라. 자, 이 음이 저 큰 뮤지컬 끝까지 어떻게 닿는지 한번 추적하면서 들어봐라. 그랬더니 학생들의 귀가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5초 듣던 학생이 10초를 듣고 20초를 듣고 계속 하니까 계속 그 공기를 당해 나가는 그런 진동 같은 걸 어떻게 하면 들어볼 수 있을까? 집중하면서 듣더랍니다. 여러분, 듣는 마음, 여기에 지혜가 있습니다. Hearing heart. 다니엘의 지혜가 뭐였을까요? 하나님 향한 다니엘의 사랑이 뭐였을까요? 하루에 세 번씩 창을 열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던 그 마음, 사랑하는 마음, 끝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끝까지 듣는 마음이에요. 제가 대학교 4학년 때 이제 졸업반입니다. 우리 이제 졸업생들이 시험을 치게 되는데 구약 성경을 보는 시험이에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뭐 공부를 할 수도 없어요. 왜? 범위가 다니엘서가 아니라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예요. 이거 평소 실력으로 봐야지 이거 뭐 벼락치기 한다고 해서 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시험 문항이 수십 개 문항이 나왔는데 뭐 옛날이니까 다 잊어버렸죠. 근데 제가 딱 하나 기억나는 문항이 있거든요. 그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문항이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의 뜻을 쓰라. 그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 대답을 잘 못 쓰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벌써 본문을 보셨으니까 오픈 북 하면 알 수 있지만 이걸 평소 실력으로 쓰라 보니까 이게 다 대답을 잘 못 썼단 말입니다. 성경을 제대로 안다고 하는 학생도 요 말이 어떤 말이라는 건 알아요. 벨사살 왕이 잔치를 베푸는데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갖고 왔던 그 귀한 컵에다가 술을 따라서 마시고 후궁들과 왕을 놓고 지금 이러고 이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셨죠. 돌과 금과 은과 이 우상 앞에서 이걸 뭐 축배를 들고 그러니까 갑자기 손이 나와가지고 손가락 같은 게 나와가지고 벽에다가 글을 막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얼마나 사시나무처럼 떨렸겠어요. 이 전장에 보시면 벨사살 왕이 무릎과 무릎이 부딪혀서 소리가 날 만큼 두려웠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손가락이 나와가지고 벽에다가 큰 글씨를 쓰는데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러니까 술객들과 술사들과 점쟁이들 다 물어가지고 이건 무슨 뜻인지 풀어보라 그러는데 도저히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다니엘에게 이제 불러온 거야. 자, 이거 푸는 사람 국무총리 시켜주고 내가 조서를 내려서 금목걸이 주고 다 주겠다. 그때 쓰여졌던 말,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저도 거기까지는 알겠거든요. 답안지 그렇게 썼죠. 그때 그 다니엘서에 나오는 가장부자 벨사살 왕의 잔치에 쓰여졌던 벽에 있었던 글씨, 그게 제가 쓴 답안이에요. 근데 메네가 뭔지, 데겔이 뭔지, 우바르신이 뭔지. 메네는 오늘 보면 하나님께서 재어서 보니까 끝났다 하는 것이고, 데겔이라는 것은 저울에 재봤더니 함량 미달이로다. 우라는 말은 and라는 말이에요. And. 바르신이라는 말은 베레스라고 하는 동사의 단수, 수동태, 분상형 둘로 나뉜다 하는 뜻인데, 요것을 다니엘이 메대와 바사, 메데파사, 페르시아로 나눠지는 나라입니다 하는 그런 뜻으로 해석했습니다. 요렇게 쓴 답안을 쓴 학생이 어디 있었겠어요, 여러분? 한 명도 없었지. 그러니까 시험을 끝나고 나서 이제 강의실 밖에 나와가지고 오손도손 학생들이 모여 있는데, 자, 야, 넌 뭐라고 썼냐? 뭐라고 썼냐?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야, 그 다니엘서 나오는 그거 글씨 아니야? 근데 그때 글쎄 성경 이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썼던 답안지를 저는 30년이 지났는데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답안을 한 친구가 얘기하는 거예요. 범수라는 친구인데요. 범수야, 이 아버지가 아주 보수적인 합동측 목사님 아들이에요. 이 친구가 쓴 답안이 뭐냐? 여러분, 30년 동안 제가 잊지 못하는 답안 궁금하시죠? 범수가 뭐라고 썼냐면요, 왕대가리는 돌대가리. 근데 여러분, 범수라는 친구를 제가 설명드려야 이 답을 알 수가 있어요. 이 친구는 아버지가 목사님이니까 신학을 전공했는데 이게 적성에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4년 내내 시험을 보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한 번도 빠짐없이 답안지를 써서 내고 나가는 친구가 이 친구예요. 다른 친구들은 종소리 땡 날 때까지 열심히 쓰잖아요. 근데 모든 과목을 제일 먼저 답안지 쓰고 나가는 친구가 이 친구라니까요. 그러니까 2학년 때도 3학년 때도 이제 시험 다 끝나고 범수가 벌써 일어나서 답안지 내면 학생들 그때부터 키득키득, 야, 또 범수구나, 범수구나, 이런 친구예요.
대학교 때부터 왜 그 군대 야상 있죠? 그걸 입고 4년 동안 다니고 20살 때부터 수염을 길렀어요. 그래서 내가 야, 너 왜 수염을 기르냐? 그때 친구가 저한테 해줬던 말, 야, 이거 다 용돈벌이야, 용돈벌이. 무슨 말이냐? 어머님이 목사님 사모님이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 아들이 지금 신학을 전공하는데 이 20살 때부터 수염을 키우니까 이게 얼마나 교인들 볼 때 참 얼마나 민망하겠어요. 그래서 야, 범수야, 제발 수염 좀 깎아라. 절대로 안 깎는 거야. 수염 좀 깎아라. 안 깎는 거예요. 야, 제발 내가 돈을 줄 테니, 용돈을 줄 테니 수염 깎아라. 그때 싹 깎는 거예요. 천재죠, 천재. 이렇게 벌이를 하거든요. 자, 그런데 대학 졸업하고 범수를 만나지 못했어요. 근데 제가 유학하는 가운데 LA 시내 한복판에서 범수를 만난 거예요. 멀끔해졌어요. 회사원이 됐는데 컴퓨터 회사를 다니는 컴퓨터 전문가가 된 거예요. 제 결혼식에도 참석하고 제 아내는 이 멀쑥한 범수를 보고 그때 친구 소개팅 해주고 싶은 만큼 그런 컴퓨터 전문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LA에서 만나서 이제 옛날 얘기를 하는 거죠. 범수야, 너 옛날에는 어디냐? 이제 어떻게 살아왔냐? 그걸 묻는데요. 자, 범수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아버지의 어머니의 그 바람이 있으니까 신학대학원을 가서 시험을 본 거예요. 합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면접을 보는데 면접관이 물어보더래요. 당신 무슨 소명이 있어서 신학교에 이렇게 입학시험을 치렀냐? 그랬더니 이 친구가 너무 솔직하니까 글쎄요 교수님, 어떤 소명이 있을까 그걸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랬더니 불합격. 그래서 다시 1년 동안 그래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서 재수를 해가지고요, 신학대학원에 입학을 해가지고 1년을 학교를 다녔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는 거예요. 그 이유를 이제 설명하는 거예요. 왜 자기가 컴퓨터를 하게 됐는지. 컴퓨터는 고장이 나면 부품을 갈아 끼기도 하고 뭐 이렇게 저렇게 고쳐보기도 하고 코드를 뽑아보기도 하고 다 되는데, 그리고 심지어는 망가지면 때려 부술 수도 있는데 교회에서 목회하려다 보니까 이거는 안 되겠더라는 거예요. 사람은 뭐 부품을 갈아 끼울 수도 없고 이건 도대체 변하지도 않고 죄송하지만 망치로 두들길 수도 없고, 그래서 자기는 컴퓨터 전문가가 되었다는 거예요. 야, 그때 제가 생각했어요. 야, 이 친구는 천재구나.
솔직히 생각했어요. 그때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제가 쓴 답보다요, 사실은 범수가 쓴 답이 더 정답에 가까운 거예요. 저는 그냥 벽에 쓴 글씨 그것까지만 생각했지 그 뜻을 뭐라고 얘기하지도 않았잖아요, 여러분. 근데 보세요, 여러분. 오늘 다니엘이 이 답까지 다 얘기해 줬어요. 그랬다면 벨사살 왕이 정말 그 풀이를 알았다면 답안을 봤잖아요. 그러면 무릎이 더 떨리고 더 부딪혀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벨사살은 뭐라 그러냐면, 야, 잘 맞췄다. 야, 약속한 대로 조서 내려라. 너 국무총리해. 어? 그리고 자, 금목걸이 걸어줘. 야, 잘 맞췄다. 야, 술사들과 술재객들도 점쟁이들 다 못 불렀는데 너 어떻게 이렇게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들이고 어떻게 이렇게 문법적으로 그것까지 잘 얘기하냐? 너 참 기가 막히다. 국무총리 해라. 여러분, 답안지를 보고도 몰랐잖아요. 정답 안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날 밤에 데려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대형 박물관 가서 보시면은요, 바벨론관은 제일 작아요. 아시리아관은 커요. 페르시아관도 커요. 바벨론관은 제일 작아요. 왜? 70년밖에 안 됐으니까. 느부갓네살, 벨사살, 그리고 끝이에요. 하나님께서 도구로 쓰신 거죠. 이스라엘을 치시기 위해서. 그래서 다니엘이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야, 느부갓네살 왕은 당신 아버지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고 이렇게 저렇게 막 아무렇게나 행했기 때문에 벌벌 떨다가, 그런 하나님께서 하늘에 이슬 맞게 하시고 소처럼 일하다가 겸손해져서, 아, 하나님이 사람을 세우시기도 하시고 붙이시기도 하는 거, 인간의 나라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걸 알았는데, 늦었지만 알았는데, 벨사살 왕이요, 당신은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이 되어서 아직 그 아버지의 교훈도 배우지 못하고 이렇게 교만해져서 지금 술자리에서 지금 이런 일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이 나와서 글씨를 썼는데 이 뜻은 이것이고 저 뜻은 저것이고 해서 자, 이제 메대와 페르시아로 나뉘게 될 것입니다. 정답까지 공개했잖아요. 그럼 어찌해야 되는 거예요? 무릎이 더 부딪혀야죠. 더 사시점을 떨어야죠. 근데 벨사살이 그렇지 않았단 말입니다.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친구, 자, 천재였다 생각했죠. 그렇죠. 이 친구는 꿰뚫어 본 거예요. 성경을 더 잘 안 거예요. 표현은 그랬지만 제가 쓴 답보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망대가리 돌대가리. 제가요, 지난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이제 설교 준비를 하다가요, 사실은 이 생각을 못했어요. 오늘 본문과 설교 제목은 여러분 벌써 2달 가까이 전에 다 나왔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 생각을 한 게 아닌데, 수요일쯤 이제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범수 생각이 나면서요, 제 입술에서 어떤 고백이 나왔는 거 하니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이 되는 거예요. 자, 맨날 우리 범수 학교 다닐 때 이렇게 처음 답안지 쓰면 킥킥거리고, 야, 쟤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학교 다니지 했는데 범수가 천재였잖아요. 제 대답보다 더 정답에 가까운 대답을 했잖아요. 키득키득 웃었지만 핵심을 뚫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다가 제가 이렇게 고백이 됐어요. 하나님, 제 대가리 돌대가리입니다. 진짜로요. 제 머리 돌머리입니다. 그랬더니요, 눈물이 줄 흐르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 꽃 피는 나무, 제가 숙제 내드렸잖아요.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사람이 있을 때 부르면 이상해지니까 아무도 없을 때 차 속에서 한 10번 외치라 그러셨잖아요. 숙제 다 하셨나요? 근데 저는 그 숙제가 아니라 생각해보지 못했던 것이 생각나는 거예요. 하나님, 제 머리 돌머리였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하나님 유머 감각 뛰어난 거 아시죠? 마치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제 머리를 탁 쓰다듬어 주면서, 야, 너 천재다. 그 어려운 걸 어떻게 이렇게 알았냐? 이건 벨사살 왕도 정답 공개해도 모르는 건데 술객과 술사들 다 나와가지고 다니엘이 떠먹여줘도 알 수 없을 만큼 정말 어려운 건데, 정말 난해한 해답인데, 너 이거 이 어려운 거 어떻게 알았냐? 너 천재다, 천재다. Sense of humor. 하나님의 유머가 느껴지더라고요. 하나님, 제 대가리 돌대가리입니다. 그랬더니 그래, 야, 너 정말 천재다, 천재다 그러시는 것 같아요. 사랑이 꽃피는 나무 되던데요, 여러분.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1절 불렀는데요. 2절은 이상한 가사가 생각나더라고요. 죄송하지만 찬송가가 아니고요. 또 다른 유행가 가사였는데요. 옛날에 현숙 누나가 불렀던 <laughs> 유행가가 생각나는 거예요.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곡조는 좀 댄스곡 같고 그렇지만 여러분, 그 가사의 내용이 뭔 줄 아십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랑하는 사람이 소위 말하는 요즘 말로는 츤데레예요. 쌀쌀맞게 구는 거예요. 뭐 얄밉다 그러고 뭐라 그러고 뭐 하는데 한순간 손을 살며시 꼭 잡아주는데요. 내가 믿는 건 그대뿐이었고 사랑뿐이었다고 생각했는데 그 손길을 느끼니까 눈물이 핑 돈다는 거예요. 가슴이 찡하다는 거예요. 정말로 정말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벨사살 왕과 다니엘이 있습니다. 상금 주겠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대로 아뢰리이다. 다 맡기고 푸는 거예요. 당신 아버지 느부갓네살 이랬고 그렇게 하려고도 겸손해졌는데 당신 쭉 얘기해 준 거예요. 끝까지 얘기하는 거죠. 끝까지 듣는 거죠. 끝까지 아는 거죠. 이 사람이 대가예요. 그런데 답안을 보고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알았다고 생각해요. 어이구, 그게 그 답이었구나. 대충 안 거죠. 아니, 하나도 모른 거죠. 정답을 보고도 몰랐죠. 건반 한음을 쳤는데 소리가 다 없어진 것 같은데 끝까지 듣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냉면을 먹고 나왔는데 또 냉면 먹으러 들어간 사람이 부럽다는 거 아니에요. 다니엘이 그 마음으로 주의 전을 향해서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했던 거 아니겠어요? 한 유명한 연주자가 연주를 마치고 나왔는데 백스테이지에서 인터뷰하는 사람이 물었대요. 당신은 어떤 음악을 제일 좋아합니까? 어떤 소리를 제일 좋아합니까? 물었던 사람이 예상했던 답은 뭐였냐면요. 오늘 연주한 1악장, 2악장, 3악장 중에 저는 오늘 요 악장이 좋았습니다. 오늘 이 연주보다는 지난번 연주가 더 좋았고 앞으로 된 연주는 요걸 기대하고 뭔가 이런 대답을 예상하면서 물어봤던 질문이었답니다. 그런데 이 유명한 연주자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대답을 하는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가 뭔 줄 아십니까? 좋아하는 음악도 아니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가 뭔 줄 아십니까? 연주하러 들어갈 때 그때 관객에서 들려지는 침묵과 비슷한 그 소리.
<clears throat> 기침을 하는 소리일 수도 있고 뭔가 기대감에 긴장하는 소리일 수도 있고, 저는 그 소리를 제일 좋아합니다. 듣는 게 다르죠. 생각하는 바가 다르죠. 그것이 다니엘의 지혜가 아니었을까. 채식만 먹고도 물만 먹고도 풀무불 사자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는 거죠. 끝까지 지혜를 찾아 듣는 거죠. 한 건반의 소리를 들었는데 끝까지 듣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한음의 공기의 진동까지 느낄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다니엘의 마음, 그 지혜의 마음 위에 하나님의 하늘의 은총과 사랑과 은혜가 마치 꽃피는 나무처럼 그렇게 활짝 꽃피워졌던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쓰여진 글씨를 알고도 풀이를 다 듣고도 듣지 못했던, 알지 못했던, 정답을 맞췄다고 생각해서 온갖 조서를 내리고 상품까지 내렸던 그런 벨사살 같은 사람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끝까지 듣는 마음으로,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사랑과 지혜를 배워갈 수 있는 다니엘과 같은, 아니 다니엘에게 허락하셨던 그 은혜를 주님 사랑하는 주의 사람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공기의 음지까지도 듣기를 원하는, 한음을 따라가는 그런 간절한 음악도의 마음과 같이 오늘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바라는 가운데 그 지혜의 마음 위에 사랑과 은혜가 마치 꽃피는 나무와 같이 활짝 피어나는 귀한 신앙의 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